국내산 닥나무 껍질과 황촉규 점액을 이용해서 손으로 뜨는 종이를 한지를 생산하는 것을 한지 제조원이라 일컬을 수 있겠습니다.
전통 한지를 만드는 것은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고 매우 복잡한 일이라고 한다는데, 제일 먼저 닥나무를 채취하고 껍질을 벗겨내야 한다. 벗겨서 말린 닥나무 껍질은 삶아서 햇볕 좋은 여러 날 동안 물속에 담가 놓는다. 다음은 표피에 남아있는 티를 일일이 골라내야 한다. 티를 깨끗이 긁어내지 못하면 한지가 지저분해지는 원인이 되기 때문이다. 그렇게 일련의 과정을 거친 닥을 이젠 두드릴 차례다. 섬유가 풀어지도록 평평한 돌 위에 올려놓고 나무 방망이로 두드린다. 그리고 나서야 드디어 한지를 뜨게 되는데, 한지는 벽이나 나무에 붙여서 말린다. 덜 마른 한지를 여러 겹 포개놓고 계속해서 두드리면 치밀하고 매끈한 종이를 얻을 수 있다고 한다.
어, 지금 현재 그 많은 양은 서울 인사동, 부산 국제시장, 어, 대구, 대전, 광역시 위주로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정도 나가고, 그 다음에 각 지역에 있는 필방, 화방 또는 최근에는 그 인테리어 벽지 용도로 해가지고 작년에 저희가 그 지이십 정상회의장에도 한지 벽지가 들어갔는데 이런 인테리어 가게 쪽에도 많이 유통되고 있습니다. 예, 한지는 그 백지라 일컬을 정도로 사람의 손이 백여 번 가서 종이 한 장이 나옵니다. 그래서 그 긴 시간을 이겨낼 수 있는 끈기와 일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열정이 가장 중요한 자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한지 만들기를 고집스럽게 업으로 잇고 있는 주인공의 바람처럼 우리의 한지 문화가 다시 꽃 피워지길 기대해본다.